자, 날씨도 좋고, 네, 공기가 건강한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자, 한번 가볼까요? 아, 날씨 좋다. <clears throat> 다른 카메라가 하나 더 있는데 그 카메라를 어, 그 카메라를 어, 꽂을지 말지, 아니 어디 꽂아야 될지를 몰라가지고 일단은 설치를 하나 안 하고 가는데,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. 아, 제가 경기도 광주 이사와서 참 좋은 점은 가을이 산책시키고 뭐하고 하기가 되게 좋은데, <clears throat> 단점은 서울이랑 기온차가 너무 나서 매일 출근할 때, 아니 출근할 때 이제 집에서 나서잖아요. 나설 때 약간 서울 도착하면은 봄인데 우리 동네는 아직 겨울인 느낌? 계절이 한, 한 조금씩 늦게 가는 느낌? 근데 뭐 저는 나름 만족합니다. 그래도 어째, 어떻게 약간 가을이를, 가을이 잘 키우려고 <laughs> 가을이를 위해서 거의 이사 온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. 네, 아무튼 이제 지금 출발을 했는데, 어, 이게 영상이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요. 으, 한번 가볼게요. 으, 바람 많이 분다. 근데 확실히 날씨가 좋다. 바람 많이 불어도 뭐 원래 남자는 춥지 않거든. 그런가? 어, 솔직히 추워요. <laughs> 솔직히 추운데 안 춥더라고 가끔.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가 맨날 남자는 춥지 않지 뭐 그런 얘기를 하죠. 아이고, 아무튼. 아, 근데 이게 너무 느리다. 뭐 빠르게 달리려고 산 오토바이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빨랐으면 좋겠네.
아, 근데 날씨 좋으니까 뭔가 상쾌하긴 하다. 근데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아니고, 어, 바이크 타면서 그 바이크 유튜버들 있잖아요. 저는 사실 바이크 유튜버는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바이크 유튜버들 방송하시는 거 제가 되게 자주 봐요. 어쨌든 저도 라이더고, 뭐 유튜브에 제, 제 평소에 또 최고 관심사 중에 하나가 또 바이크고, 뭐 그러기 때문에 아무튼 어, 여기서 그분들 얘기, 바이크 타면서 말씀하시는 거 되게 얘기 잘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. 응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오케이. 아무튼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갖고 바이크 타고 나온 것도 있고, 지금 약간 바이크 처음 보죠? 네, 아니 처음 보는 바이크가 아니라 제가 이 타고 있는 이 바이크는, 제가 이 바이크 타고 있는 건 또 처음 볼 거예요. 네, 다름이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해서 바이크를 한 대를 또 기추를 했습니다. 어, 사실은 비슷한 거를 옛날에도 타보기도 하고 또 다른 스쿠터도 있고, 그런데 왜 굳이 기추를 했냐? 어, 사실은 <clears throat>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 옛날에 슈퍼커브를 한번 타봤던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소유를 했었어요. 한 삼 년 정도? 삼 년 정도 소유를 했었는데, 어, 그 소유를 하는 동안에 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좋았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또 베스파를 그때 또 삼백, 지티에스 삼백을 동시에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티에스 삼백으로 보통 이제 또 미팅도 다니고 일도 하고 출퇴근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어, 약간 너무 좀 안 타게 되더라고. 그래가지고 굳이 스쿠터를 두 대를 갖고 있을 필요가 있나 해서 하려고 내놨다가, 그때 마침 이제 친한 동생을 아는 지인, 지인분이 어, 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, 네, 그래서 약간 좀 넘겼죠, 싸게. 뭐, 예. 근데 그러고 나서 또 베스파 지티에스 삼백을 타다 보니, 아, 이게 스로틀만 당기면 가니까 편하기는 한데, 그 매니아 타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뭔가 좀 재미가 없어.
물론 이제 재미는 다른 오토바이로 촬영이 되긴 한다만, 그래도 그 사람이라는 게 또 재미를 찾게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 또 다른 거 기추를 한번 해볼까 아니면 기변을 해볼까 이런 찰나에, 이게 작년까지는 이 오토바이가 작년까지는 되게 구하기 좀 어려웠던 오토바이였어요. 그러니까 진짜 웃돈 주고 사기도 하고 막 대기를 몇 개월을 막 해가지고 사기도 하고, 뭐 제가 기다리는 걸 원래 못하는 성격이라 그때, 그때 사실 관심도 없었고, 근데 이게 또 너무 뭔가 다른 걸 기추를 하나 할까 하는, 하고 이제 기다리는 찰나에 그렇게 돼버린 거죠. 어, 그럼, 그럼 이런 오토바이가 있는데 기추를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생겼었습니다. 그래서 알아봐서, 알아봤더니 어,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죠. 지난달인데, 근데 바이크가 바로 살 수 있대요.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이러고 바로 샀죠. 그래서 샀는데 이게 또 슈퍼커브랑 다른 점이 너무 많아요. 일단은 어, 스크린 있어요. 지금 스크린 보이시죠? 스크린이나 다리 쪽이나, 와, 이 주행통을 온몸으로 다 받으면서 타는 거거든요. 평소에도 네이키드 오토바이를 타고 있지만, 네, 네이키드를 타고 있지만, 아, 그래도 주행통을 이렇게 다 받진 않았거든요. 근데 뭐 물론 빨리 달리면 안 달리면 되지 않냐 하시는데, <clears throat> 빨리 안 달리고 지금 <clears throat> 주행 속도로만 달려도 이게 바람 불잖아요? 아, 이게 나이가 관절이, 무릎이, 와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그래서 저는 이제 스쿠터 같은 거 타고 하면은 풀터도 물론 안전하고 좋지만 그 오픈 페이스를 좀 쓰고 싶거든요. 근데 이 겨울에는 베스파는 사실은 윈드스크린이 커가지고 오픈 페이스 써도 상관없는데, 아, 이거 는 맨, 맨 얼굴로 이 바람을 맞닥뜨릴 자신이 없는 거죠. 내가 나약해졌지, 나약해졌지. 그래서 아, 이 좀 안 좋은 점이라고 하면 안 좋은 점이고, 어떻게 보면은 특징이라면 특징인데, 아무튼 뭐 그렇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왕 교체를 했으니 열심히 이쁘게 꾸며서 또 잘 적응을 해봐야죠. 또 사람이 적응하는 동물이라니까 적응이 되겠죠. <laughs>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긴 하다, 근데 진짜. 어제 비 온 것 같... 아, 맞다. 어제 비 왔네. 약간 하늘이 좀 뿌연 것 같기도 하고. 뭐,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. 네, 오늘 또 나가갖고, 지금 이제 뭐 다른, 이제 휠, 네. 휠 파츠를 하나 장착을 할 건데, 제가 집에 특별히 gopro.